지역아동센터 경기북부 지원단장을 맡고 있는 김경희입니다. 저희 그 지원단에서 지금 지원하고 있는 지역아동센터가 경기북부 총 열 개 지역에 이백십이 개소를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단에서 하는 지금 행사는 그 중에서 이제 열두 개의 팀을 뽑아서 저희가 오늘 특기적성 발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느린 학습자 지원 사업에 대한 그런 아이들이 작품을 가지고 전시회도 같이 하면서 지역아동센터에 이제 파견된 강사님들을 모시고 아이들과 함께 예, 시상식도 하고 즐겁게 보고 갈 수 있도록 두 개의 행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올해부터 시작된 경계성 지능 지원 사업이 있는데 나답게 크는 아이 지원 사업이라고 공식 명칭은 그렇게 이제 진행되고 있고요. 이십 개소에 이십 명의 선생님을 뽑아서 파견해서 그 선생님들이 한 지역아동센터당 네 명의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느린 학습자 자체가 지적장애를 받기 직전에 아이큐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인데 어찌 보면은 교육 사각지대로 아이들이 돌봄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현장교사 선생님이 가셔서 아이들한테 낮춰서 맞춤형으로 그렇게 진행되고 사회적인 능력도 그런 학습도 같이 진행돼서 사실은 아이들한테 굉장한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저희 경기북부 지원단을 통해서 현장 파견되신 현장교사 선생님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그 현장교사 선생님들하고 또 울고 웃으면서 아이들이 잘 따라서 성장해가는 모습에 저희도 많이 응원하고, 앞으로는 더 많은 지역아동센터에 현장교사 선생님들이 가서 예, 아이들한테 예, 이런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지원단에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